저는 지금 전문학교를 준비하고 있어서 그 서류인데요. 내일 학교에 갖다 내야 돼요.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출결 증명서랑 그 졸업 증명서 같은 거 있고요. 그리고 학교 서류가 있는데 제가 지워지는 볼펜으로 쓰면 안 되는데 그걸 몰랐어가지고 지금 다시 한번 쓰려고 하고 있어요. 이거는 입학 원서예요. 그래서 어느 과에 희망하는지랑 돈, 아 뭐지? 학력 같은 거. 그리고 여기선 학교에서 요구하는 것들 있고 여긴 장문. 학교 졸업한 뒤에 뭐 할 거고 학교에서 뭘 배우고 싶고 이런 걸 써야 돼요. 아, 너무 좀 귀찮아요. 그리고 이걸 내는데 이만 엔이 들어요. 이십만 원이죠. 그래서 내일 직접 학교에 갖다 내려고 합니다. 여러분, 아, 숨차. 저 오랜만에 학교에 지하철 타고 갑니다. 오늘은 텐노지를 가야 해서 자전거를 타고 가면 안 돼요. 너무 힘들어요. 와, 여기가 라이프보다 맛있는 게 훨씬 많은 것 같아요. 여기는 텐노지에 있는 마트라서 저는 잘 안 오는데 확실히 퀄리티가 좀 다르긴 하네요. 오, 맛있겠다. 왜 이렇게 여기 맛있는 게 많냐? 지금 가을이라, 아, 가을이 아니지만 가을 준비라서 이렇게 고구마 들어간 게 많아요. 초밥 종류가 장난 아니죠? 이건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지라시 초밥. 어, 괜찮지 않나요? 삼백 엔인데 괜찮은 것 같아요. 밤 같은 건데 이렇게 다 구성도 써있어. 나가이모 맛 하, 하겐다즈. 일본은 하겐다즈가 진짜 싸요. 종류도 엄청 많고. 어, 이거 기관한정? 뭐야 이건? 제가 이런 데 잘 안 와가지고. 로얄 자스민 티. 그리고 일본은 아이스크림도 좀 싼 것 같아요. 한국이 비싼 건가? 일본 진짜 도시락 엄청 귀엽게 싸잖아요. 이런 거 넣으면 진짜 예쁘단 말이죠. 이렇게 찔러 놓는 거지. 와, 저 졸라 예쁘다. 이건 뭐지? 아, 이렇게 봉지에 싸라고 별게 다 있네 진짜. 저 이거 처음 봤는데 기가맥스라고 해서 어, 김치맛?
뭐지? 엄청 크죠? 어디 사가볼까? 대박 크다. 갈릭 파워. 갈릭이 많이 들어간 건가? 어, 괜찮은데요? 여러분, 저 김치 코너 찾았어요. 어, 뭐야 여기? 김치만 있는 게 아니구나. 근데 김치 잘 골라야 돼요. 졸라 맛없을 수도 있거든요. 지금 깍두기가 매우 먹고 싶습니다. 이건 저번에 왔을 때도 있던 코난 코너인데요. 안 팔렸나? 아직도 있네. 대박 대박. 어, 여기 그때 굿즈 보러 갔을 때 있던 상품들이랑 좀 다른데 뭔가 많이 있어요. 좀 애매하게 생겼네, 코난이. 와, 이거 너무 귀엽다. 귀여워. 짠. 짠. 쟤 누워있어요. 아니, 마트가 별게 다 있다. 귀엽네. 여기는 잼, 전부 밤 같은 거, 가을 느낌 나는 거? 다 나와 있어요. 신상품이에요, 다. 밤이나 고구마 종류. 고구마류가 많아요. 어, 뭐야, 피카츄! 포켓몬 오카시 뭐뭐뭐 아와세. 한자 못 읽음. 셀프레지에 도전합니다.
商品をスキャンしてください。バーコードのついていない商品はボタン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。よんひゃくにじゅうきゅうえんはちじゅうよえん。
어딨지, 바코드?
よんひゃくにじゅうきゅうえん。
헐, 만 원, 만 원이야, 만 원.
イトーヨーカドーアプリはお持ちですか？お買い上げ金額はきゅうひゃく。
어우, 힘들어 뒤지겠다. 아이고. 계단이 또 있네요. 헉? 비 오나? 헉? 비 온다, 어떡해. 여러분, 어떡하죠? 저 우산이 없는데 비가 오지게 오는데요. 어머, 어떡해? 어떡하지?
와, 대박 대박. 아니 비가 이렇게 올 일이야? 와, 저 어떡해? 나 어떡해? 와, 아니 마늘, 뭐, 뭐야? 여러분 제가 집이 가까워서 망정이지. 어, 보이려나? 여러분 진짜 대박이에요 저. 이것 봐요. 와, 나 비 다 맞고 가는 거 처음이다. 집 가면 다 젖을 것 같은데 제가 꼼짝없이. 음, 다 젖었어요. 너무 힘들어. 지금 천둥 번개 쳐요. 미쳤나봐. 이것 봐.